자, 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4장 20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4장 20절에서 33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되 그를 너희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 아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으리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어떤 남녀가 사랑을 속삭이기 위해서 동산에 올라가서 좋은 자리를 찾아 앉았습니다. 앉아서 보니까 좀 더 왼쪽이 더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오른쪽이 훨씬 더 아늑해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근데 자리를 옮기고 나니까 맞은편이 더 나아 보이는 겁니다. 그 연인들은 한 번 더 자리를 옮기리라 생각하고 맞은편으로 갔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일까요? 다시 보니 아래쪽이 가장 좋은 자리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번만 더 하면서 아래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런데 아래쪽에 앉은 남녀는 똑같이 마주보면서 쓴웃음을 지어야 했습니다. 그 자리는 자신들이 맨 처음 자리 잡았던 곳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은 좀 더 좋은 것을 찾으려고 애씁니다. 근데 이 좀 더 좋은 것을 찾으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행복은 내가 저기 저 자리로 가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내가 누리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20여 년 만에 형제들을 만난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밝히지 않은 채 그동안 형제들이 지금도 시기와 미움 속에서 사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험을 하던 중에 애굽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며 사용하는 은잔을 아버지가 그렇게 사랑하던 어머니 라헬에게서 함께 태어난 그의 사랑하는 동생 베냐민의 곡식자루에 넣어두었다가 그 잔이 발견된 사람은 애굽의 노예가 되어야 한다는 조건을 만들어서 베냐민을 애굽에 남겨두려고 합니다. 그러자 야곱의 셋째 아들인 유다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20절 말씀입니다. 20절 말씀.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계속해서 유다는 이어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어찌 애굽의 종으로 이 아이를 남겨놓고 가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 상황을 통해서 요셉은 동생 베냐민을 향한 형제들의 사랑을 확인하게 됩니다. 아버지 야곱이 베냐민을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 요셉을 사랑한 것만큼 아마도 베냐민을 아버지는 사랑했을 거예요. 요셉은 지금 형제들에게 베냐민을 애굽의 노예로 놓고 가라 하는 겁니다. 전 같으면 그들이 자신들의 목숨을 살기 위해서 그냥 베냐민을 놔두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베냐민을 지키려고 합니다. 유다가 다시 요셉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44장 30절 31절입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유다가 여기서 표현한 말 중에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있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 영혼 속에 영혼이 묶여있다 이런 뜻인데, 아버지 야곱과 아들 베냐민의 끊지 못할, 그들을 끊어놓지 못할 이유를 가장 극명하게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요즘에 우리는 정말 인간의 정신이 아닌 짐승의 정신을 가지고 부모를 대하는 몇몇 뉴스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형제들 간의 부모의 재산 때문에 또 살인을 저지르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는 이야기, 심지어는 용돈을 적게 준다고 부모를 죽이는 이야기 등 이런 뉴스들을 우리는 종종 접합니다. 여러분, 자식은 부모가 어디에 있든지 부모의 마음속이 아니라 아예 부모의 영혼 속에 들어앉아 있는 겁니다. 그만큼 부모에게 자식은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자녀들은요, 종종 부모를 잊고 살아요. 부모님은 자기의 생명을 주어서라도 자식의 생명만큼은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녀들은 그깟 재산 얼마 때문에, 돈 얼마 때문에 자신들의 영혼 속에 자식을 품고 살아가는 그런 부모를 해롭힌다는 말입니까? 자, 야곱이 그렇게도 끔찍이 사랑하는 아들 베냐민을 애굽의 노예로 남기고 가라는 애굽의 국무총리 요셉의 말을 듣고 곡식도 좋지만 도무지 그 말만은 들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유다가 다시 이렇게 말을 합니다. 33절인데요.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유다의 이 말은 아버지 야곱에 대한 효심에서 나온 말일 뿐 아니라 베냐민에 대한 뜨거운 형제에서 우러나온 자기희생적인 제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요셉이 형들에게서 진정으로 찾아보기를 기대했던 마음이자 자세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요셉이 시행했던 시험은 속의 목적을 달성하게 되었던 겁니다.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내가 노예로 남을 테니 형제들을 보내고 가족을 살릴 수 있다고 애원하는 겁니다. 유다는 사실은 요셉을 죽음으로부터 구원하기도 했습니다. 형들은 멀리서 오는 요셉을 보고 죽이기로 결심하고 그를 구덩이에 쳐넣었습니다. 그때 마침 애굽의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유다가 형제의 피를 흘리는 것은 좋지 못하니 상인들에게 팔아버리자고 제안을 합니다. 요셉을 위기에서 구원한 겁니다.
다 같이 창세기 37장 23절 27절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37장 23절에서 27절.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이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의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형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온 요셉이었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놀랍게도 국무총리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20여 년 만에 감격스럽게도 형제들을 만났지만 요셉은 자기 신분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먼저 요셉은 형제들을 시험합니다. 여러 가지로 형제들을 시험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형들이 변했을까? 아직도 질투심 때문에 베냐민을 해치지는 않을까? 변화된 형들의 모습을 유다를 통해서 봅니다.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베냐민을 지키려고 하는 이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요셉은 안심합니다. 이제 요셉은 더 이상 자기의 정체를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형제들을 시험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신분을 밝힙니다. 얼싸안고 울면서 이제는 용서와 사랑으로 모든 것을 풀어갑니다. 그야말로 20여 년간 흩어져 지내했던 이산 가족이 상봉하는 감격적인 순간으로 바뀝니다. 하나님께서도 종종 우리들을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달아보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을 보실 때가 있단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것과 또 신앙적인 것, 이 중에서 무엇을 택하는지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 보실 때가 있습니다. 또한 세상의 것과 믿음의 길, 이 기로에서 이 중요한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시험하시고 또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항상 영적인 것을 좀 선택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선택하려고 애를 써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나의 헌신과 노력이 들어갈지라도, 내가 희생할지라도 믿음의 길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우리가 추구할 때 그런 선택들을 우리가 해나갈 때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축복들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